눈앞에다가 비 그리고 있어. 와, 나 진짜.
<laughs>
네, 어차피 제 영어 못 알아들어요. 애들 말해봤자.
미치겠다, 진짜.
이제 제 커뮤니티에 올라올 것 같아.
사투리로 영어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커뮤니티에 올라올 것 같아.
요즘은 태국 애들이 팀장들이 제 영어를 알아들으면 마스터라고 하기 때문에.
<laughs> 여기 어디야? 누구냐? 누구냐, 넌? 왜 사람이 없지? 아무도 없는데?
상대가 꽤 있는데?
뭔가 혼자 게임하는 기분인데?
근데 포인트로 안 올라와요.
왔어. Oh, shit.
비짐 도망가셨다. 아, 씨, 탈주했다.
도망?
네.
적진? 적팀? 인가?
아니요, 적팀도 없어요.
아, 그냥 도망가신 거구나.
아마도 애들한테 괴롭힘을 당하고 있지 않을까.
아,
아, 역시 다들 사기총을 쓰는 이유가 있어.
뭐야, 우리 편이잖아.
어휴. Jesus fuck.
왜 스카가 짜증나? 저 스카로 바꾸니까 엄청 좋은데.
<laughs> Jesus fuck.
G36보다 좋다고요?
Jesus Christ.
네. 저 G36 쓰다가 스카 썼는데 파워가 겁나 세.
<laughs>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아,
네, 헤드
네, 근데 솔직히
맞아요.
터지는 건 역시 G36이 터트리는 맛이 있네요.
맞죠. 근데 이제 스카 쓰면은 헤드율은 떨어져요.
아, 그래요? 저 스카 바꿨는데.
근데
스카로 몸샷 하고 있는데 요새.
다 먹었네?
어차피 헤드를 못 쏴서.
저도 근데 솔직히 G36 써도 머리 잘 안 썼는데 그냥 저는 아무데나 보이면 쏘는데.
G36은 몸통 쓰면은 안 죽죠, 이게. 죽어라 쏴도 안 죽어.
그 아무데나가 제 머리네요.
네. 겨우 막
아, 졌어. I hate Joe. 나도 조가 싫어.
언덕 죽여볼까?
아우, 내 광대. 광대가 너무 아파, 근데.
아, 같은 편이구나. 적들 없다. 얼마나 죽였으면.
뒤로 왔어요. 뒤로. 뒤로 왔어요.
저기 그래도 꽉 찼는데?
사람은 많은데.
거의 꽉 찼는데. 포인트 먹을 줄 모르는 애들인가?
그런가 본데요. 아니지 뭐 나오고 있는데 자꾸 컷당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런가? 이 모질이 새끼들.
같은 편이네. 곳곳에 보이는 데는 다 같은 편이구만.
모질이 새끼들.
없어, 나와라. 내가 가?
이제로 들어갈까?
과도한 전진 수비.
내가 가면 화낼 거잖아.
가운데로.
모질이 새끼들. 중국어 시키드나, 이 모질이 새끼들아.
누가 날 쏘는데?
어이구.
암실에 있나 보네.
아, 나, 씨, 쟤한테 두 번 죽었네.
어디서 쏘는 거야?
빡치네.
포인트 갈게요. 가면은 너무 빨리 끝나려나?
안 오셔도 돼요. 제가 있을게. 그냥 끊어 먹어서 가서 죽이시면 됩니다.
할 수 있겠냐?
아이고, 암실?
암실이 어디에요?
저기 테라스.
암실, 그, 포인트 2층이.
탄창집.
한창 2층. 흰색 빌딩 2층.
암실 하나? 커버를 어디서 해야지? 어렵네.
암실 컷했습니다.
나 봤는데.
새끼들 보통 아니고 왜 자꾸 1층 뛰어.
아, 접니다, 접니다, 접니다.
핑키님이야?
<laughs>
<laughs> 아, 저기가 암실이에요?
예, 여기가 암실입니다.
아하.
접니다, 접니다.
겁나 쏘는데 안 죽어.
<laughs> 아이디가 안 보여가지고.
<laughs>
그니까. 와. 한창 하나 날렸네. 아이고.
근데 애들 다 나가겠다, 딱 보니까. 열받아가지고.
근데 가득 찼어요.
오히려 저희가 더 많은데?
한 명 지나갔어. 어이구. 아, 헤이트 줘. 걔한테 몇 번 죽네? 세 번 죽었어.
빨리 고기 빼꼼 해라.
아씨. 꼴찌 아니네. 오케이.
왜 파밍이구나.
뒤로 돌아왔어요.
Yeah, camping up on the stairs.
조가 그렇게 싫었단 말이야?
상대방 1등 말고는 킬이 없는데요.
바보들.
쓱.
일로 오면 다 죽어.
언덕이다. 100% 언덕이다.
어이, 뭐야.
올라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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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갔다.
100% 언덕이다.
적배 저 깊숙한 곳에. 아씨, 내가 안 보인 줄 알았지.
언덕이다. 혹시 언덕 아니네.
우와, 핑키님
제가 지금 올라갔어요, 한 명.
아레야.
6kill, 6kill 0death?
저 영데스예요?
뭐야? 예.
<laughs> 대박.
내가 써야겠다.
그만. <laughs> 그만.
<laughs> 0death 뭐야, 0death.
와, 뭐야, 진짜 죽었어.
뭐야, 누가 내 거 잡았어.
아, 폭탄 던질 필요가
그래도 수류탄 저기다 던졌어.
여기 쪽문에서 이제 2층으로
없네.
핑키님 1대 했다.
올라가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아니, 저희 같은 팀 아닌가요? <laughs>
어이구.
집 안에, 집 안에.
같은 편이죠?
집 안에? 집 안에?
중국집 안에.
어이씨, 뒤치기. 어떤 놈 새끼가 뒤치기를.
여기 뭐예요?
어디야?
용 뭐예요? 저거 읽을 수 있으신 분.
어디야, 어디야?
응?
용원? 몰라요. 기원, 기원.
기원이에요? 용 아니에요, 저거? <laughs>
저도 잘 몰라요. 기원 같은데?
한자는 이름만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기 있는데, 여기 있는데.
저기 뭐라고 불러야 되지? 그냥 중국집이라고 불러야 되나?
짱깨, 짱깨.
어? 중립화된다.
중립파.
어떻게?
아, 2층에 있나 보네. 씨.
아니요, 도망갔어요.
아니.
중립하던 애. 도망갔어, 도망갔어.
2층 아니라 1층에 있었어요. 1층 건물 안에.
아이씨, 뭐야.
앞에서 너 죽었다.
저예요.
이리 와.
그 죽은 사람이 접니다. 더럽게 못
옛날이야.
아이, 까비다, 까비.
와, 메달 바지다, 메달.
언제쯤 잘할 수 있을까?
메달, 메달, 메달.
언제쯤 잘할 수 있을까?
우우.
안 돼.
집안에서 나온다는 얘기죠? 블루님이 죽었다는 건?
<laughs>
네.
전송 좀
아니요, 저 2층 올라왔어요, 금방.
끝났네.
The end.
아, 언덕이다, 씨. 언덕 가자. 언덕 가고 끝내자.
아이, 여기다.
Is over. 뭐야, 와이와님 죽었어.
AK 쓰다가 그거 쓰면 반동이 없네.
뭐 쓰시는데요? 스카?
스카, 예.
근데 스카도 있잖아요.
스카 반동 되게 심한데?
그거, 뭐지? 소음기 끼니까 반동이 엄청 없더라고요.
진짜.
진짜 없어요, 소음기 끼니까.
저기 안 죽어. 소음기 한번 껴볼까? 소음기 끼면 근데 쏘는 맛이 안 나서.
진짜. 맞죠.
<laughs>
근데, 킬은 늘어납니다.
따다다다다 그 맛이 있는데.
자꾸 저, 천만 밑에 자꾸 누구지 자꾸 헷갈린다 같은 저긴지.
같은 편이에요. 쓰지 마요.
아이, 참, 또 만났네.
Hi.
어, 안녕.
또 만났네, 또 만났어.
왜 안 나와, 저 막. 진짜 들어가 봤는데.
슝.
야하.
아, 내가 니한테 죽겠냐?
그렇게 못 쓰면 적당히 못 써야 되는데 더럽게 못 써.
소음기 빼봐야지.
소음기 빼면 재밌어요.
다다다다다.
저 G36C 소음기 뺀 거에 맞들려가지고. <laughs>
G36은 별로 없잖아요, 반동이.
네, 소리가 좋더라고요.
반동이 좌우 반동이 좀 있고.
아, <laughs> 아픈데요, 블루님? <laughs>
아니, 저 뒤에 저기 있어서 제가 생명 구해드린 거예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그러네.
<laughs> 지 동수에다가 아주 그냥
제가 구해드린 건데. 역시 이래서 사람은 구해주면 안 돼요. 이렇게 내버려두고, 아, 괜찮냐고 해야.
<laughs> 팀끼리 다
보따리만 하고
괜찮냐고 해야, 이게.
무너진 것 같은데.
죽게 냅두고 복수만 해줘요.
<laughs>
그래도 괜찮냐고는 해야죠.
감사합니다.
돈 드는 것도 아닌데 괜찮냐고.
미리 감사합니다.
말은 돈 드는 거 아니니까.
아이, 깜짝이야!
아까 나 블루님이 아까 쟤한테 비 그리는 거 너무 생각나. <laughs> 눈앞에다가 비 그리고 있어.
근데 저 솔직히 킬 안 옮기니까.
아, 그 장면을 누가 녹화했어야 되는데.
아이,
그래서 이게
너무 웃겼는데.
늦었더라고요.
외국에 오래 있고 영어를 못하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아!
끝났다.
끝났어요?
네.
그럼 2개 남았네. 근데 난 죽어가네.